부부싸움을 한 뒤 부인이 모는 차량을 고의로 들이받아 살해하려던 혐의로 40대 중국 동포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사소한 말다툼이 발단이었습니다. 강진훈 기자입니다.
갓길에 세워진 경차를 향해 SUV 차량이 한 차례 세게 들이받습니다. 분이 풀리지 않았는지 다시 후진하더니 더 강하게 들이받았고 경차는 표지판이 휘어지도록 충격을 받았습니다. 운전자는 이번에는 밖으로 나와 경차의 문을 열더니 운전자를 향해 주먹을 마구 휘두릅니다. 가해자는 중국 동포 47살 정모 씨. 시작은 부인과의 사소한 말다툼이었습니다. 사실혼 관계인 여성 49살 이모 씨를 위해 평소 저녁을 차려줬지만 어제는 날이 너무 더워 식사를 챙기지 않았다가 나무라는 부인과 다퉜습니다. 그리고 집을 나간 뒤 다음 날도 화가 풀리지 않자 외출하던 부인의 차를 쫓아가 고의로 들이받았습니다.
이제 홧김에 좀 놀려주려고 그랬어요. 화가 나서 뭐 날씨도 그렇고 스트레스 받아서 뭐 그랬는데 그렇게 됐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피해 차량은 앞뒤 문짝이 모두 열리지 않을 만큼 충격을 받았지만 다행히 부인 이 씨는 크게 다치지 않았습니다. 서산경찰서는 정 씨에 대해 살인미수죄를 적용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TJB 강진원입니다.